안녕하세요. 고승현 선생님입니다. 오늘 날짜가 6월 4일, 어저께 6월 3일 목요일이었고요. 어저께 이제 여러분들 6월 모평을 봤을 거예요. 저도 이제 고3 선생님으로서 어저께 이제 하루 종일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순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평가원 형님들한테 좀 한마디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우리 고3 학생들, 이러한 시험의 환경에서 앞으로 얼마 남았냐? 뭐 6월 하나 그냥 고스란히 남았다고 하면 6월, 7월, 8월, 9월, 10월 한 5개월 정도가 남았는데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될까? 벌써 어제만 하더라도 선생님 주말 수업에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문의를 했어요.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될까? 라고 하는 측면에서 좀 선생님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6월 평가원은 이거는 시중에 돌아다니는 사설 모의고사만도 못해. 퀄리티가 너무 떨어집니다. 일단은 이번에 정답률이 뭐 20%, 35%, 42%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선생님이 좀 주의 깊게 봤어요. 물론 이제 아이들이 시간이 좀 모자라서 문제는 굉장히 바르고 정상적이겠지만은 시간이 없어서 조금 못 풀 만한 문제가 있어 보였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국어야. 아이들의 어떤 독서 능력과 어떤 그에 따른 추론 능력, 뭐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게 수학 능력 시험이겠죠. 근데 제재를 보면은 크게는 세 갈래 또는 뭐 네 갈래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아주 옛날에는 좋은 서적에 또는 좋은 글의 한 부분을 따와가지고 그걸 각색해서 문제를 냈다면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직접 글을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뭐 철학 빼고는 사실은 국어 전문가들이 아니잖아요. 문장이 이렇게 있다고. 문장이 이렇게 있고, 문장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런 전문가들은 사이사이에 있는 정보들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같은 보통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적어도 정보는 이게 편하든 불편하든지 간에 정보는 제대로 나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 같은 국어를 적어도 10년 이상 가르친 사람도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인지 아무것도 몰라요. 이번에 과학 지문만 하더라도 EBS에서 굉장히 똑같은 지문이 뭐 그림도 있고 다 있어. 그래서 그 그림을 보면서 조금 그 글도 사실 EBS에 있는 글도 쉽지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니네가 이거를 솔직히 뭐 이과 과목에서 배운 친구라든지 또는 EBS에서 시험 범위에서 그 지문을 제대로 공부를 한 학생이 아니라면은 이걸 누가 읽고 풉니까?
세상에 대한민국의 수험생들이 1등급 이상, 뭐 IQ 150 되는 아이들만 존재하는 거 아니잖아. 분명히 엄연하게 3등급, 4등급 아이들의 보통 아이들이 있다는 말이야. 제가 우려가 되는 부분은 시험이 이런 식으로 너무 정보를 불편하게 줘서 아이들이 그 주어진 시간에 정보 분석을 못한 상태에서 답짓기 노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그런 시험들이 계속 진행이 되면 아이들이 그러한 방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고, 가장 많은 비중을 그 인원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3등급, 4등급 아이들은 학습을 포기하게 됩니다. 과연 가장 고3 아이들한테 중요한 시험인 6월, 9월 그리고 수능이 이러한 방식으로 출제가 된다면 우리 아이들의 학습 진행이 과연 어떻게 될까? 저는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 제재는 좋아요. 어려운 제재 나올 수 있지요. 그 다음에 어려운 보기 문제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적어도 이 글을 이러한 분들이 썼다면 정말 국어 전문가들이 이것을 분석을 열심히 해서 사이사이에 있는 빠져있는 정보들을 조금 채워 넣어주면서 적어도 아이들이 그 글을 읽고 제대로 된 문제풀이를 할 수 있게끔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문학 같은 경우에는 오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뭐 종종 뭐 보기 문제에서 있기는 합니다만은 제가 비문학을 중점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이건 굉장히 위험 수준까지 올라갔다. 그래서 과학 지문도 그렇고 그 다음에 <laughs> 인문 지문에서 내가 뭐 이게 뭐 사실은 어떤 주체가 있어서 논리적으로 따지자면은 정말 100분 토론이라도 나가서 정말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게 가해글이, 인문도 가해글이, 이게 특히 A 파트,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특히 6번 문제, 아이들이 그 순서를 밟아가지고 제대로 된 어떤 논리적 추론을 갖고 답을 찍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너무나도 불편하게 쓰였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문장과 문장 사이에 적절한 정보들은 문장을 통해서 적절한 정보들은 다 제시가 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선택 과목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몇 년 전이었죠. A형과 B형이 있었어요. 이 말도 안 되는 거죠. A는 이과 학생들이 풀었고요. B는 문과 학생들이 풀었어요.
뭐 따지고 보면은 문학에서의 어떤 좀 차이는 있었지요. 뭐 그 지문이 몇 개 달랐으니까는. 근데 의미가 없으니까는 곧 폐지가 됐죠. 그것만큼이나 이 언매와 화작, 이 문제가 많습니다. 도대체 문법을 선택하는 아이들은 화작을 안 해도 되고 화작을 선택 안 하는 아이들은 문법을 안 해도 됩니까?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거냐면은 뭐 어떤 그 근원적인 그런 얘기를 떠나서 벌써 1학년, 2학년 아이들이 내신 때 저는 화작이 쉽다고 해서요, 화작을 선택할 거예요. 그래서 학원에서는 문법을 안 해도 된대요. 근데 1학년, 2학년 때 또 문법 진행되잖아? 그러니까 문법을 안 할 아이들이 1학년, 2학년 때 내신에서 문법을 공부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굉장히 내신에서 큰 부담감을 느끼거나 또는 그 공부를 등한시합니다. 그래서 이 언매와 화작에 대한 구분, 어저께 선생님한테 문의했을 때에도 아이들이 선생님 제가 언매를 봤는데 화작으로 돌아갈까요? 화작을 하는데 이게 언매로 돌아갈까요? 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이죠. 이게 과학에서 화학을 선택하느냐 생물을 선택하느냐 지구과학을 선택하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다 같은 국어라고요. 그리고 하나인데 단지 다른 것은 사실 매체도 화작하고 크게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형식만 다를 뿐이지. 약간의 그것도. 이게 문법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거든요. 그럼 화작하는 애들은 문법 안 해도 됩니까? 저는 도대체 이거 만든 사람들의 뇌구조를 한번 보고 싶어요. 정말 욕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원점수가 표준점수로 반영되는 그 기준도 다르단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도대체가 이런 혼란을 왜 이렇게 쓸데없이 가중을 하는지, 어차피 제가 예상을 해보면은 언매 화작에 대한 선택 과목 구분은 곧 없어질 겁니다. 왜? A하고 B형만큼이나 무의미한 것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뭐 관계자분들께서 제 이 영상을 뭐 보겠습니까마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영상이 없애는데 1년이라도 더 빨리 단축이 될 수 있게, 그 시간이 단축이 될 수 있게끔 촉매 역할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매와 화작 이렇게 의미 없는 것들은 조금 지워주셔라. 그래서 크게는 비문학 지문 좀 뭐 어렵게 만들 것까지는 좋습니다만은 조금 깔끔하게 지문 구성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보면은 약간 오류가 있어 보이는 문장, 그 다음에 조사의 활용, 엉망진창이야 글 자체가. 너무너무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글 좀 깔끔하게 쳤으면 좋겠다. 그리고 언매 화작 좀 당장에 좀 없애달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우리 고3 친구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지금 굉장히 힘들 겁니다. 특히 재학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죽고 싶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재수생보다는 점수가 좀 떨어져 나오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과연 한 5개월 정도 남은 이 시간 속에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 답답하지요. 본인이 하고 있는 공부를 조금 믿고 묵묵하게 끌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크게는 세 개로 나눠져 있죠. 이 국어 영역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선택 과목, 그 다음에 독서 비문학, 그 다음에 문학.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시간의 영향을 받죠. 시간 싸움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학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효용성을 떠나서 현대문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연계가 되었습니다만은 EBS를 갖고 그 내용을 공부한 친구들이 얼마나 여기서 빨리 정확하게 풀었을까? 요거는 뭐 점점점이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수능 특강 위주로 좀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윤리유고 고전 운문 같은 경우에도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분이라 할지라도 내가 공부했었던 내용들, 그리고 그 갈래에 대한 자신감, 이런 것들을 조금 세우면은 문학 푸는데 시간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학은 크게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조금 드리자면은 언매와 화작 있지요. 제가 이거 영상 찍으러 출근하면서 바로 직전에 한 학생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선생님, 저 이번에 언매 신청했는데요. 걔 왜 언매 신청했겠니? 어떤 가점 때문에 당연히 언매를 선택을 했겠죠. 그런데 걔가 문법에서 3개 틀렸대. 그리고 매체에서도 한 3개 정도 틀렸대나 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화작으로 넘어가는 게 좋겠죠. 이번 6월 같은 경우에는 문법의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화작이나 언매나 비슷비슷했어. 물론 그렇기 때문에 언매의 가점이 있기 때문에 상위권 쪽에서는 여기에 훨씬 더 유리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잘 보시면 5문제의 문법 문제 중에서 5개의 문법 문제 중에서 2개, 3개 이상 틀렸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언어가 어떻게 나올지 어떻게 합니까? 이 문법이 어떻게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앞으로 계속 공부를 또 부담 속에서 해줘야 된다는 것이야. 그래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화작에 대한 문제풀이로서 어떤 패턴 연습을 성실하게 해주시면은 오히려 언매보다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좀 바보 같은 질문이지만 몇 개를 기준으로 삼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문법에서 2개 이상 틀렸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문법이 좀 약한 친구라고 보면 되지 않겠니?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화작으로 돌아가는 것이, 화작으로 돌리는 것이 좀 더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독서야. 정말 답답하죠. 앞으로 이걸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점수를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그 다음에 이번처럼 문제가 어렵게 나와 버리게 되면은 정말 내가 하고 있는 공부에 대한 자신감 자체가 없어져요. 사라져버려요. 공부의 의욕도 없어지게 되고. 그럼에도 우리 친구들은요, 남은 시간 동안에 요 실력을 당연히 높여야 되겠죠. 제가 주문드리고 싶은 것은 그럴수록 문학 공부를 철저하게 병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겁나 빨리 푸는, 그러니까 문학의 달인이 되라. 차라리 여기가 약하면. 그래서 겁나 시간 확보를 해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5분이라도 땡겨서 문제를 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받던 등급보다는 오히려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다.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주문을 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역설적이게도 독서에 관한 점수를 더 잘 받고 싶다 한다면은 문학에 대한 공부를 좀 더 철저하게 해줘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 독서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남은 고등학교 3학년 아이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잖니? 남은 시간 속에서 독해력을 확 올린다? 저는 좀 불가능하다고 봐요. 우리가 수험생으로서 노력을 막 하잖아? 근데 그 노력이 점수로서 반영이 되려면 경험치를 쌓아나가는 방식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마무리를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경험치예요. 경험치는 일단은 어떤 방법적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제재에 관한 경험을 조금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면은 정말 빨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독서를 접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EBS가 있겠고, 두 번째는 평가원 기출 모의고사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설 모의고사 같은 것들이 있죠. 뭐 대표적인 것들이 뭐 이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바탕, 뭐 상상, 뭐 한수, 뭐 또 다른 모의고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러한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시간을 재고 한 세트씩, 그러니까는 뭐 지문이 보통은 3개 아닙니까? 물론 6월 평가는 4개가 나왔습니다만은 시간을 재고 그 글과 문제 조합을 공략하는 그러한 시간 훈련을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많이 틀리더라도. 근데 선생님 경험상 그러한 연습을 꾸준히 하는 친구들은 가면 갈수록 진짜 시간이 조금 줄어듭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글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많이 틀렸다 할지라도 일단은 그 시간 안에 분석이 잘 되지 않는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꾸준하게 한 주, 두 주. 가장 좋은 것은 사실은 뭐 제가 뭐 사교육업자 입장에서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조금 미안합니다만은 돈이 들더라도 이러한 사설 모의고사를 꾸준하게 풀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한 6년 전만 하더라도 선생님은 고등학교 3학년 아이들 대상으로 사설 문제를 거의 안 풀렸어요. 오직 평가원, 평가원의 기준 이런 것들만 갖고 학생들을 지도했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일단은 이 사설의 장점이 뭐냐면은 EBS가 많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문제의 퀄 자체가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선생님 주로 이제 이감 거를 사용하고 다른 것들도 계속 올 때마다 문제를 검토해 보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퀄리티도 높고 그 다음에 6월 평가원 문제가 딱 나오잖아요. 그럼 곧 이 문제 양식과 그 다음 독서지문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특이성이 있잖아요. 그런 어떤 특이성들을 재빠르게 반영을 해가지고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 연습하기에는 요 사설 모의고사가 좋다. 그래서 뭐 홈페이지에서도 여러분들이 그 구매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학원을 다니게 되면 그 학원에서도 제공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제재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인문의 명제라든지 명제 문제, 그 다음에 뭐 철학 문제라든지 사회 그 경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과학, 뭐 기술 정도까지로 할까요? 이런 것들이 나오면 여기에서 자기가 후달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철학은 괜찮은데 경제가 어려워, 기술은 괜찮은데 과학이 어려워 한다면 저는 이런 공부법이 옳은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되게 효과적이라고 봐요. 바로 EBS에 수록되어 있는 10개의 적용학습, 적어도 적용학습, 실전 빼고 적용학습에 관한 10개의 지문을 그냥 내신 공부하듯이 다 외워버리세요. 문제의 이해뿐만이 아니라 그 지문에 관한 이해도, 그리고 그 지문에 관한 이해도가 어설픈 것이 아니라 그냥 이해가 됐어 이게 아니라 그냥 이 제재가 나오면은 그냥 씹어 드실 수 있는 거야. 가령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이번에 과학 지문에서도 PCR 검사가 나왔죠. 이거 거의 유사하게 EBS 수능에 있어요. 근데 EBS 수능을 준비하면서 그냥 한번 문제를 풀어본 친구, 그런데 중간고사 때 우리 학교 시험범위였어. 그래서 달달달달 이 지문을 외운 친구들, 분명히 이 5페이지를 푸는 것에 있어서 속도가 달랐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해 능력을 어떻게 올릴 것이냐에 관한 근본적인 접근이 아니라 우리는 고등학교 3학년 이제 5개월밖에 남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경험치들을 쌓고 그 다음에 이런 경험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능을 잘 보기 위한 실력을 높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제시하고 싶은 방법은 내가 취약한 부분, 내가 괜찮은 부분은요, 그냥 놔두셔도 돼요. 왜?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그 문제를 풀릴 것이니까. 결국에는 언젠가는 계속 정기적으로 풀게 돼 있어. 하지만은 극단적으로 내 개인적인 공부는 내가 취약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명제가 EBS든 평가원 기출이든, 평가원 기출도 제재별로 돼 있는 문제집 많잖아요. 뭐 마더텅이 됐든 자이스토리가 됐든 그런 책을 선정하셔서 제일 취약한 부분을 그냥 통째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암기해 버리세요. 그러면 그 제재에 해당되는 부분들의 공포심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운빨이긴 합니다만은 내가 딱 외웠었던 부분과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은 지문이 출제가 되잖아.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장땡을 잡은 거야. 개를 탄 거라고. 시험장에서 그러한 작은 위안거리 하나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 줄 아십니까? 제가 3년 전인가요? 고전 운문에서 진짜 기적처럼 일주일 전에 마지막 수업에서, 수능 보기 일주일 전에 마지막 시험에서 선생님이 야, 요거 나올 것 같은데 하면서 대충 반쯤 구라치면서 그 아이들 집중시키려고 그 고전 운문을 싹 분석을 시켰어. 근데 그게 그대로 나왔잖니? 이게 내가 무슨 뭐 평가원하고 커넥션이 있어서 그게 나왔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무슨 신기가 있어서 그걸 맞췄겠습니까? 그냥 우연의 일치란 말이야. 그런데 아이들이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 선배들이 하는 얘기가 정말 그거 하나 때문에 마음이 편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무게감이 있는 시험에서는 그 작은 연계 하나가 여러분들의 어깨를 매우 가볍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취약한 부분을 아예 그 제재를 아예 싹 다 익혀버려라. 그래서 평가원으로 제재 연습과 그 다음 특히 평가원을 통해서는요, 보기 문제를 익히는 방법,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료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EBS는요, 사실 문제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제재 분석, 사설 모의고사 갖고 시간 연습을 좀 해주십사. 이런 식으로 5개월 동안 꾸준하게 공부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성적이 좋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 6월달 시험이 끝나고 나서 잘 본 친구들보다 주변을 한번 살펴보세요. 잘 본 친구들보다는 못 본 친구들이 훨씬 많을 겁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지금 현재 나의 위치를 알려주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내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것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공부를 하면서 노력을 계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승현이었습니다.